자, 반갑습니다. 지라카입니다. 자, 제가 오늘 단기 폭등이 나오고 있는 코인인 펑션엑스 들고 왔는데요. 현재 빗썸장 기준으로 매수세가 갑자기 유입되면서 약 사십 퍼센트 가까이 엄청난 폭등이 나오고 있죠. 지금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현재 이 알에스아이가 단기간 과매수 구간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지금 추격 매수는 권장을 드리지 않고요. 이 펑션엑스가 지금 단기 급등이 나오고 있는 이유는 이 펀디엑스 코인과 합병 발표를 했기 때문인데요. 이 펀디엑스와 합병한 이후에 체인명은 펀디 에이아이에프엑스라고 변경될 예정이고요. 이 펑션엑스의 공급량은 기존의 공급량에서 일 퍼센트 가까이 크게 감소하기 때문에 공급량이 감소하면 가격이 급등하는 건 당연한 절차죠. 자, 특히 지금 펑션엑스 말고도 이 펀디엑스 코인도 약 십팔 퍼센트 가까이 되는 엄청난 폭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가 펑션엑스 관련해서 단기간 급등이 나오고 있는 시점에서 추가 상승 가져올 만한 대형 호재를 선점했으니까요. 본 영상 끝까지 보셔서 이 펑션엑스 관련 대응 자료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십만 원 정도 투자해서 목표 기간 한 달 정도 잡고요. 천만 원 만드는 프로젝트 방을 장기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저희 방에 약 백 분 정도 회원분 계시고요. 백 분 모두 이렇게 적은 시도로 큰 수익 벌어가시면서 경제적 자유 실천을 하고 계신데요. 자, 이 계좌잔고 여러분들의 계좌잔고가 충분히 될 수 있고요. 자, 지금 같은 불확실성이 높은 시장에서 이 현물 투자만 가지고는 부자 되시기 굉장히 힘듭니다. 자, 현물로 십 퍼센트 또는 이십 퍼센트 수익을 벌어봤자 인생 역전은 상상도 할 수 없는데요. 이렇게 단기간에 레버리지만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불과 하루 또는 한 시간 만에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벌어가실 수 있는데요. 자, 저희가 그만큼 이 종목 추천과 더불어서 타점 정보를 기가 막히게 잡아드리고요. 어느 시점에서 롱 진입을 해야 되는지 숏 진입을 해야 되는지 저희가 타점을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저희 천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방에 입장하셔서 올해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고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칠 번, 칠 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또는 계좌잔고 폭발시켜줄 만한 기가 막힌 타점 정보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요새 정말 암울한 기사 많죠. 자, 직장인 평균 월급이 지금 삼백오십삼만 원 정도라고 봤을 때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격차가 두 배 이상 나는 상황인데요. 자, 그렇다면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은 이 월급만 가지고는 생활하기 힘드시기 때문에 제이의 월급을 창출을 하셔야겠죠. 자, 제이의 월급 창출할 수 있는 방법, 저희 방에서 십만 원 투자해서 천만 원 만드는 프로젝트 방 입장하셔서 대기업 월급 이상 벌어가시기 바라겠고요. 천만 원 만드신 다음에 십만 원 다시 재투자하시고요. 구백구십만 원은 여러분들이 사고 싶으신 거 또는 드시고 싶으신 거 마음껏 드시면서 경제적 자유 실천하시면 되고요. 자, 이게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충분히 될 수 있으니까요. 한 발 빠른 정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로 칠 번, 칠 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입장 링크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이어서 펑션엑스 잡아드리면요. 범용 분산형 인터넷 블록체인이고요. 특히 블록체인 기술과 스마트 기기로 구동되는 범용 분산형 인터넷 코인이죠. 특히 탈중앙화된 솔루션으로 다섯 가지 기능을 갖추고 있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운영체제뿐만 아니라 분산 원장과 아이피에프에스 등등 다양한 메커니즘을 운영하고 있죠. 자, 지금 시가총액은 여기 보시면 구백팔억 원 정도 하고요. 현재 상장거래소 보시면요. 빗썸 물량이 삼십팔 퍼센트고요. 업비트 이십육 퍼센트, 코인베이스가 이십오 퍼센트가량 되기 때문에 국내 비중이 높다는 점에서 김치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펑션엑스가 펀디엑스 코인과 합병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 펀디엑스 코인과의 강점이 즉 시너지가 결합되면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특히 펀디엑스는 옴니 큐알코드 결제 계층을 특징으로 하는 다양한 매장에서 암호화폐 결제 솔루션을 다변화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에이아이 기반의 결제 서비스가 상당히 메리트 있고요. 다만 펑션엑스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현재 가격에서는 절대 고점에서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자, 펑션엑스 같은 경우 최근에 이렇게 피니싱 캔들이 다수 출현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도 눌림을 크게 줄 가능성 상존하기 때문에 지금은 관망하시기 바라겠고요. 조만간 합병 관련해서 입출금 중단 공시가 나올 예정인데요. 그 이전 타이밍에 미리 선점을 하셔서 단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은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천만 원 만들기 도전방에서 이 펑션엑스 관련 합병 발표 이전에 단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 제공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위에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칠 번, 칠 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천만 원 만들기 도전방에 입장 링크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오늘이 펑션엑스 코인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